네, 타로라디오 삼 화 시작합니다. 세 번째 사연이 도착했네요. 바로 읽어드릴게요. 네, 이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. 재회운을 보고 싶어요. 저는 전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세 달 정도 되어 가는데 저희는 사귀면서도 자주 싸웠어요. 그러다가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헤어지게 됐고요. 매일 보는 사이이고 서로 신경은 안 쓰는 척하지만 매우 신경 쓰입니다. 최근에 저와 친했지만 지금은 멀어진 친구가 제 전남친을 좋아한다고 하네요. 저는 재회 생각이 헤어지고 나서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데 재회할 수 있을지, 또 그 친구가 먼저 다가오는 흐름이 있을지, 제가 먼저 주도해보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. 네, 한번 볼게요. 음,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하게 연결이 돼 계시네요. 그죠? 내담자님? 음, 그러니까 전남친분, 지금은 이제 전남차, 전남자친구분이신데 그분과 헤어지셨지만 그래도 계속 재회에 대한 마음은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삼자, 그러니까 우리 내담자님의 좀 멀어진 친구분이 또 전남친을 좋아한다고 말하고, 음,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럼 우리 내담자님과 전남자친구분의 재회 흐름은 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사연 남겨주신 부분 중에서 매일 보는 사이라 이 부분이 좀 걸려요. 그러니까 얼마나 좀 마음을 쓰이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매일 또 보게 되니까. 또 그렇다 보니까 재회에 대한 또 마음도 다시 한번 생기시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음. 두 분 사이에 재회 흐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우리 내담자님. 음, 지금 내담자님이 생각하고 계신 것처럼 상대방분도, 그러니까 남자분도 우리 내담자님을 좀 생각하고 있는 모습은 보여져요. 근데 두 분 중에 그 어느 분도 먼저 이렇게 손을 내밀어 본다거나 아니면 정말 뭐 안부조차 묻지 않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그냥 인사만 한다, 요 정도의 지금 사이를 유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말 형식적인 사이만 유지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느 쪽도 지금은 먼저 손을 내밀다거나 먼저 말을 해보려고 하거나 이런 흐름이 없고, 그래서 아마 우리 내담자님도 이제 마지막에 제가 먼저 주도해보는 게 좋을까요? 라고는 하셨지만 아직까지는, 최근까지는 먼저 주도하려는 그런 용기도 좀 없으셨고 하려는 생각이 일단 없으셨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근데 그 마음도 이해가 가는 게 우리 내담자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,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니까 오히려 좀 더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부분도 있으셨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격해져서 이제 마음이 좀 사-, 서로가 좀 감정이 격해져서 헤어지게 됐다라는 부분이 아마도 두 분 다 지금 서로에게 좀 상처를 주기도 했고 받기도 한 상황이라서 선뜻 다시 손을 내밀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.
근데 아까 제가 초반에 두 분이 조금 재회 흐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방법이 좀 있습니다. 뭐냐면요. 두 분이 서로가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손을 내밀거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물꼬는 아직은 좀 부족해 보이는데 두 분 사이에 솔-, 혹시 겹친이 있으시다. 어, 또는 뭐 이렇게 좀 같이 아는 그런 사람이 있고 뭐 주변에 뭐 같은 동료라든가 어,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셨으니까 학생이시라면은 뭐 같은 그 동아리라든지 뭐 같은 학과 친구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들을 조금 같이 껴서 보신다거나 그분들을 통해서 재회 흐름 물꼬를 좀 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각자가 이제 일 대일로 뭔가 이렇게 손을 내밀거나 말을 걸거나 이럴 수 있는 흐름은 좀 안 들어와 보이거든요. 좀 약하거든요. 음. 하지만 재회 흐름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두 분 사이를 좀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하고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필요합니다. 음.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 멀어진 친구 이런 분보다는 이제 같이 지금 좀 있되, 어, 이분과 우리 내담자님을 다시 재결합, 연결을 시켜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인 분, 음, 이런 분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방법을 먼저 좀, 어, 이렇게 연구해봐 주신 다음에 그 방법에 있어서는 우리 내담자님이 주도적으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나서서 이 사람한테 먼저 말을 걸거나 한다기보다는, 근데 그건 사실 우리 내담자님 입장에서도 마음이 아팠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없을 것 같고, 이 제삼자를 이용해서, 어, 제삼자를 활용해서, 어, 이렇게 좀 물꼬를 터 주시는 게 가장 좋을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. 어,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고요. 어, 너무 늦지 않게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네, 해석은 여기까지 드릴게요.